안녕하세요, 삼구해피입니다. 요 며칠간 머리가 너무 아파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머리가 왜 이렇게 아팠나 생각해보면 음, 유튜브 때문인 것 같아요. 머리가 터질 것만 같았어요. 평소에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이제 어떤 것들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행동들이 처음엔 재밌었는데 점점 머리가 아파지고 스트레스가 돼서 너무 힘이 들었던 거죠. 너무 잘하려고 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머리가 아프고 나서 이상한 행동이 발견되었어요. 단 것을 많이 찾게 되는 거예요. 생각 없이 살 때는 단 걸 찾지 않았었거든요. 근데 생각을 많이 하고 머리를 많이 쓰니까 단 걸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. 그게 좀 이상했어요. 왜 그럴까? 너무 궁금했어요. 제가 원래 건강에 관심이 많았었거든요. 이것저것 많이 찾아봤었는데 뇌는 포도당을 가장 많이 쓴다고 해요. 근데 보통 쉽게 구할 수 있는 당은 뭐 초콜릿이나 사탕, 과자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먹으니까 당연하게도 몸에 이제 안 좋은 작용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우선 소화가 잘 안 되고요. 가스도 많이 차고 현대 생활병이 많이 생기는 이유가 생각을 많이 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이게 다 사실은 옛날에는 없던 병이잖아요. 요즘 사람들이 대장 문제로 고생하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그런 생활병은 생각을 많이 해서 포도당을 많이 뇌가 요구하게 되고 그 포도당을 나쁜 방법으로 섭취하다 보니까 연관돼 가지고 몸이 아프게 되는 거죠. 그렇게 우리의 뇌랑 몸은 큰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 왜 요양을 하러 가면은 사람들이 보통 시골로 가잖아요. 시골로 가면 몸이 괜찮아진 이유가 거기서 맑은 공기 마시고 유기농 채소 이런 것들을 먹어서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우리 몸은 모두 연결되어 있으니까요. 저 같은 경우에도 한 번에 두세 가지 생각을 할 때는 머리가 아프지 않았거든요. 근데 엄청나게 많은 생각들을 계속 하다 보니까 머리가 아파졌어요. 세상이 복잡해지고 다양해질수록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산에 안 온 지 진짜 한 일주일도 안 됐거든요. 한 오 일 됐나? 근데 벌써 이렇게 산을 대한 저희 몸의 태도가 달라졌어요.
그래서 저는 미니멀리스트가 되어보려고 합니다. 미니멀리스트가 물건을 적게 가지는 것도 있지만 생각을 적게 하고, 그리고 생각을 적게 하니까 생각이 안 나네요. 무슨 말을 해야 할지. 이 유튜브를 하는 일도 그냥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스크립트를 좀 짜서 생각을 정리한 후에 이야기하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막 찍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그게 아니네요. 짧은 영상이라도 제 마음에 들려면 생각을 하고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산에 왔어도 해는 여전히 뜨고 있네요. 저는 누가 뭐래도 자기 할 일을 계속 꾸준히 해나가는 게 자연의 멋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연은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해나가는 진정한 미니멀리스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아, 그건 그렇고 제가 모자를 샀습니다. 아주 귀여운 모자죠. 확실히 봄이 오긴 오나 봐요. 걸어서만 가는데도 땀이 엄청 많이 나네요.